어, 갑자기 날씨가 너무 쌀랑해졌어요.
응, 맞아요.
어, 지금 이렇게 쌀랑해졌는데 지금 요즘 독감 그 접종 시즌인데, 어, 민서 혹시 독감 주사 맞았나요?
추워. 음. 민서 아니요. <laughs> 민서는 제가 독감 주사를 잘 안 맞춰요. 가정에서 습도 조절을 좀 중요시하거든요. 빨래나 이런 것도 좀 걸어놓고 체온이 일 도만 올라가도 면역력이 많게는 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간대요. 수면 양말 같은 거 신기고. 그래서 보통 겨울에는 웬만하면 감기가 안 걸리고 오히려 여름에 걸려요. 찬 거 먹고 에어컨 바람 쐬고 막 이래가지고.
아, 어.
음.
그 A형 독감, B형 독감 요즘 여러 종류가 너무 많잖아요.
맞아.
이게 저도 독감 걸려봤는데 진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약이 살려줬습니다.
아휴.
사실은. 그러니까 미리 사전에 음식을 먹어서 이제 조금 이제 예방하는 거는 집에서 할 수 있는 건 한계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, 가능하면은 이제 아프면은 조금 빨리 병원을 가서 초기에 빨리 그 진료를 하려고 하는 편이에요, 저는.
음. 음.
네, 네.
아, 그리고 먹는 것도 그렇고 뭐 병원에서 예방접종도 좋고 보통 이제 찬바람 불고 막 이러면은 뭐 어떤 방법이 좀 있어요?
따뜻한 물 같은 거. 그리고 하루에 한 번 정도는 환기를 좀 시키려고 해요.
음,
이제 겨울 되다 보면은 이거를 자꾸 이제 다 닫고 이렇게 살다 보니까 내 환기 가능하면 시키려고 하고, 전 이제 홍삼을 좀 잘 먹이는 편이에요.
맞아. 음, 홍삼.
그래서 근데 우리 아이들 아시잖아요. 몸에 좋다는 거는 절대로 먹지 않습니다.
절대 안 먹지.
그래서 얘들아 이거를 먹어야지 안 아프지.
음.
그래서 나중에 아프고 나면은 너네 엄마 말 안 들어서 아픈 거야. 뭐 이런 식으로 하고.
음. 일단은 그게 달지가 않잖아요. 애들은 또 입에서 쓴 거 잘 안 먹잖아. 그래서 과일, 딸기, 그다음에 이제 귤, 오렌지나 이런 걸로 좀 많이 먹이는 편이에요. 유경이네는 애들도 많잖아. 그러니까 영양제도 많을 것 같아. 애들마다 또 이렇게 연령대가 다르니까.
요즘은 영양제 종류가 너무 다양하게 나와 있고, 그다음에 먹는 방법도 뭐 이렇게 젤리형, 그다음에 이렇게 그 알약 그 캡슐형 이렇게 막, 그다음에 스틱형 이렇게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, 젤리 같은 거는 또 이제 요 맛까지 있어가지고 애들이 씹어 먹기 좋긴 한데, 먹어라 하면은 안 먹다가 아빠가 얘들아 과자 먹을까?
음. 아, 맞다, 맞다. 어, 그렇지, 그렇지.
그러면은 과자 먹으러 이제 쏜살같이 아빠랑 같이 마트에 가고 있는데, 과자는 잘 먹어요. 그다음에 그 막 그 군것질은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 옆에 있는 거 그거 먹는 거 그렇게 힘든가 모르겠어요.
<laughs> 어, 어,
가능하면 좀 이렇게 따로따로 해서 개수가 많아지긴 해요.
어, 그니까. 그거 먹다가 또 배부르겠다, 애들.
개수가 많아지긴, 그러니까 개수가 많긴 한데 아침에 뭐 먹고 점심에는 비타민, 뭐 오후에 비타민 B나 이런 게 또 활동하는데 괜찮다고 그래서 루테인이나 이제 그런 거는 오전 종류로, 그다음에 마그네슘은 또 수면 질에도 또 도움 된다고 그래서 저녁에 이제 그런 걸 주로 먹고 있어요.
<laughs> 음, 음, 맞아요. 저녁, 맞아요. 영양제도 좋은데 나는 어렸을 때 생각해 보면은 애들이 아파도 그 당시에는 막 병원에 가고 그러지 못하니까 항상 감기 증세가 있다? 코가 삑삑 소리 난다? 그러면 항상 생강차.
생강차를 그렇게 끓여주셨어요. 그래서 지금도 헐렁거리거나 뭐 재채기 하거나 뭐 생강차 마실래?
음.
<laughs> 막 이러고.
<laughs> 그 프로폴리스가 또 좋다고 하잖아요.
음.
그래서 꿀 한 숟가락씩 먹으면 되게 좋다고.
어.
그래서 그것도 근데 꿀도 또 이제 먹고 또 양치도 잘해야 되고 막 이런 그 저긴 하겠는데 꿀이 또 되게 좋다고 해요.
맞아.
뭐 신진대사나 뭐 감기나 여러 가지 면역 부분에 대해서도. 그래서 꿀 같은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음.
무엇보다도 이제 아이를 가족들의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는 엄마가 먼저 제일 건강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
건강해야 돼.
그래서 어머님들께서도 이제 아이들 가족들 챙기는 것도 좋으신데 이제 본인 건강을 제일 잘 챙겨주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.
맞아. 감기 조심하세요.
감기 조심하세요. <laughs>
<laughs>